여러분 안녕하세요. 2023년 검은 토끼 해에 시작하는 영어, 중국어, 중국어, 영어 언어 교환 시간입니다. 1월 2일 월요일 언어 교환 32일차 공부 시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
저는 언어를 아주 사랑하는 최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2023년이 시작되었습니다.
新年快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新年到.
네. <laughs> 2023년 새롭게 찾아온 해에 변화된 나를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실지 목표를 세우셨나요? 새해 목표 중 빠지지 않는 것이 어학 공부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첫날이니만큼 쉽고 한번 외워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인사말을 배워볼 예정입니다. 우리 함께 배워볼까요?
네.
네.
자, 근데 올해가 토끼입니까?
네.
네, 토끼해요.
토끼입니다. 검은 토끼입니다.
검은 토끼, 아,
심지어.
네.
그래서 흑토 계묘년,
흑토.
흑토끼.
계묘년, 예.
예.
네.
제가 토끼띠입니다.
아, 토끼띠!
예.
<laughs> 토끼 뭐죠? 兔子?
兔子.
兔子.
예.
兔子.
兔子.
그러면은 2023년은 黑兔子 해군요.
黑兔子.
아,
예, 그렇죠.
Hey, 兔子.
黑Black rabbit.
Black Rabbit.
Black, black, rabbit, rabbit,
아, rabbit. Rabbit.
그렇죠.
맞네.
잘하셨습니다. Ra.
Rabbit.
rabbit.
兔子.
Rabbit.
兔子.
兔 子.
아, 黑兔子해.
黑兔子.
黑兔子. 아, 이게 토끼 해니까 뭔가 일이 잘 풀릴 것 같은데요.
네, 깡총깡총.
그럼요. 저희 언교가 완전 깡총깡총하지 않을까요?
이게 그 뭐야 저기 이지함 선생의 토정 비결에 보면은요.
아, 네.
네네. 좋아.
흑토끼의 해는 노력하는 대로 성과를 가져갈 수 있는 해다 라고
오,
오,
설명을 해주셨대요.
멋있어. 네.
네.
브라보.
그러니까 여러분도 야, 우리 모두 노력하는 만큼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아주 신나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太棒了. 아, 그렇게 될지어다. 아멘.
네.
와, 할렐루야.
<laughs>
그럼요. 당연하죠.
어미도포.
네.
<laughs> 노력하는 만큼 성과를 얻을 수 있다.
어미토포. 예, 노력한 만큼 성과가 나올 수 있는 해래요.
나올 수 있다.
아, 진짜 좋네요.
흑토끼 해는. 네.
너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네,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더라도 지치더라도
와.
네.
끝까지 밀고 나가면 내가 노력한 만큼 성과를 가져갈 수 있을
네. 진짜.
아, 예, Black Rabbit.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네요. 네.
네.
예, 黑兔 해에는 여러분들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어학을 뽀개 보겠습니다. 저도.
네네.
네.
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으니 내용 같이 보시면서 들어보세요.
네.
그럼 두 분 선생님 다시 인사하고 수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영어를 알려주실 컬리쌤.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느려도 꾸준하면 경주에 이긴다. Hi everyone, Curly Lila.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그리고 중국어를 알려주실 엄쌤.
네. 行动成就未来. 행동이 당신의 미래를 완성합니다. 천하제일 중국어 엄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新年快乐。
新年快乐.
네, 오늘 인사말인데 어떤 내용인가요?
야. 아, 네.
네.
오늘 제가 중국어 먼저 해볼게요.
네.
왜냐면 영어가 좋은 문장이 워낙 많네요.
네, 네, 네.
중국어는 진짜 기본적이고 짧은 거 딱 몇 개만 해볼게요.
음,
네.
제가 바라는 거, 그 다음에 좋아하는 제 주위 분들, 제 지인들이 다 이랬으면 좋겠다는 거.
음.
첫 번째, 건강하세요. 身体健康.
身体健康.
身体健康，
건강이 신체예요.
네.
일성, 삼성. 身体.
身体
다 같이 해보세요.
身体，身体，
身体. 자, 방송을 듣고 보고 계시는 건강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 큰 소리를 해주세요.
身体
身体.
身体
身体
건강하다는 健康.
健康，
健康
그렇죠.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건강하세요. 身体健康.
身体健康。
身体健康。
훌륭해요. 두 분 다. 그 다음에 여러분, 몸이 일단 건강하고 나면 뭐가 있어야 돼요?
돈이 있어야죠, 우리가.
돈. 그쵸?
Money.
Money money.
돈, money, money를 벌어야 됩니다.
Money money.
그러니까 恭喜发财.
恭喜发财。
恭喜发财아, 네.
쉽죠? 많이 들어봤죠?
네,
일성, 삼성.
네.
恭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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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이거고요. 发财
发财，
发财
일성, 이성. 发财
发财，
发财
파차이 아니고요. 发发.
发发财，음,
그렇죠. 방금 그거 약간 된 발음. 发财.
发财
发财，
이 发财가 돈 벌다, 대박나다예요.
네.
음,
그러니까 恭喜发财라고 하면 대박나세요. 부자 되세요.
네.
恭喜发财.
恭喜发财。
恭喜发财.
오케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모든 일이 뜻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음,
와.
이건 이제 우리 사찰 같은 데 가면
네,
만사여의 형통.
예, 만사여의라고 해서 그 뭐죠, 부적 아니면 또
음,
네.
책갈피, 패찰 같은 것도 있고 많이
패자 같은 거 써 있죠.
네, 음,
있죠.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말이기도 하고요.
음.
万事如意.
万事如意。
万事如意。
예, 보통 마음 답답하고 좀 힘들고 이럴 때 있잖아요.
네,
네.
눈을 감고 이게 심호흡하면서 한 1분 정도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고 이러면서 그냥 머릿속으로 万事如意,
음.
万事如意。
万事如意，
万事如意
万事如意。
万事如意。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주문을 외우듯이 해보면 좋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제 하는 이제 좀 답답할 때 하는 루틴이 있는데 여러분도 이렇게 만사여의 왜 그런 뜻이에요.
음, 음,
만사여의.
음,
万事 만사 모든 일이 如 뭐뭐와 같이 되다 意뜻대로 되다.
음. 이,
万事如意.
万事
万事如意，
그 다음 마지막은 新年快乐.
如意。
新年快乐。
新年快 乐。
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세 가지는 건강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그 다음에 원하는 일 모두 뜻대로 되시길 바랍니다.
음, 음.
네.
네, 다 네 글자네요.
예, 보통 이렇게 네 글자로 돼 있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身体健康，恭喜发财，万事如意，
음, 음.
新年
新年快乐
快乐。
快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아.
자, 마지막으로 한 번씩 해보시죠. 먼저 베르사 최 소장님.
身体健康，恭喜发财，万事如意，新年快乐。
아우, 좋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감사합니다, 엄쌤.
身体健康，恭喜发财，万事如意，新年快乐。
좋습니다.
아, 엄쌤.
영어는 어떤 내용입니까?
엄쌤의 지도력 <laughs> 덕분입니다. 이거는 저의
멱살 잡고 끌고 가시는 우리 엄쌤.
네, 멱살 잡고 끌고 가시는 엄쌤.
예, 좋습니다. 이제 건강 바랬고요.
네, 네,
재산도 바랬고요. 근데 만사가 여의 형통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비슷한 말부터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네,
제가 7가지 표현을 가지고 왔어요.
네.
되게 여러 가지 이제 카드 많이 쓰니까요. 워낙 이 문화권에서는 우선은 행복하고 건강하고 성공하세요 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음. 어, 네,
제가 더보기란에 써드릴 것에 2번, 두 번째 있는 것부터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네, 네.
Wishing you a happy, healthy and successful new year.
<gasps> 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천천히. Wishing you, 당신께 바랍니다죠.
네.
Wishing you.
Wishing you.
Yeah, a happy, 행복하고, healthy, 건강하고, and 그리고 successful.
음.
이거 강세가 어디에 있어요, 이거냐?
Successful, 성공하는, 성공자, success.
Success, success,
있어요. Successful. Yeah, successful.
사성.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 사성이 있어.
Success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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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Year.
New Year 하시면 돼요.
New Year.
Wishing you a happy, healthy, and successful New Year.
질문 있습니다. 여기는 왜 wish라고 하지 않고 wishing이라고 해요?
네, 네. 아, 제가 바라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제가 바라고 있습니다.
그럼 I wish you라고 해도 되고요.
그러니까, 그렇죠.
I wish you 해도 되고, I wish you 해도 되고, 그냥 wishing.
당연합니다. I wish you 해도 되고 wishing 하셔도 됩니다.
예.
Wishing you a happy,
음,
네.
healthy, and successful new year.
예.
Perfect. That's right.
아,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I wish 살려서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은 1번.
아, 네. 음.
I wish you all the best in the coming year.
In the coming year.
I wish you, 내가 당신께 기원을 하는데요.
I wish you
All the best. 모든 좋은 일들이 오기를 바랍니다.
in the coming year.
언제? In the coming year. Coming 하면은 다가오는 한 해 이런 뜻이 되겠죠.
음, 네.
그래서 이번 새해에는, 다가오는 해에는 모든 것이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런 뜻이에요.
아,
우리 베르사체 선생님도 안 읽어보셨습니다.
네, 한번
아,
고자질.
해보실까요?
읽어볼까요?
네.
Wishing you 안 하셨어요. 고자질.
<laughs> 넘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너무 <laughs> Wishing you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이거, wishing you부터.
네.
Wishing you a happy, healthy, a successful new year.
Yeah, very well. 아주 잘하셨어요.
Happy.
Happy.
<laughs>
아까 오시기 전에 배웠어요.
<laughs>
Happy야. Happy.
Happy. 아, B, B.
음.
비 맞죠? Happy.
네, 맞아요.
쌤이
Happy,
Happy.
알려줬어요.
happy,
Happy.
맞아요. Happy.
happy.
근데 이게 이런 변화가 진짜
네.
좋은 거, 예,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좋아 이게.
탁탁 꽂혀요, 이런 게. 예. 음,
네.
그 약간 저번에 해줬던 native 발음
Native에 가까워지는.
음,
네.
happy,
be,
네, happy.
healthy, healthy,
Healthy.
healthy,
그렇죠. Healthy.
healthy, successful.
Full.
두 번째 이거
그렇죠.
successful,
그렇죠.
강세
아유,
new year.
사성 successful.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게 이것도 좋네요. 그럼 이 문구를 오늘 회사에 가서 이따 점심시간 이럴 때 친구들한테 이렇게 톡으로 보낼 수 있는 거죠.
톡으로 다 보내시면. 네네네.
음,
문자로
I wish you
문자로.
보내실 때 딱 그대로.
all the best in the coming years.
음,
That's right.
이거 좋다.
그렇게. 새해에는, 다가오는 새해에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거 희한하네. 근데 이게 중국어보다는 길잖아요.
네. 네.
음, 네네.
근데 입에는 착착 붙어요.
네.
그 영어를 오래 공부해서 잘 못 읽어서 말 못해서 그랬지 말을 읽는 건 아는
다 아시는 말씀이에요.
좀 더, 좀
단어인데
네, 모두 다 아시는
더,
I wish you all the best in the coming year.
단어예요. 네. 네.
음, 네.
그러면 또 다른 거 재밌는 거 한번 해볼까요?
네, 또 해주세요.
올해 흑토끼 해라고 했잖아요.
네네네.
Yeah, rabbit.
흑토끼.
흑토끼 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맞아요.
영어로 어떻게 하느냐?
음, 음,
Happy New Year. 복 많이 받으세요. In the year of 무슨 무슨 띠의 해. 그리고 뒤에 띠만 붙이면 돼요.
아,
호랑이 띠면 tiger. 올해 흑토끼니까 black rabbit.
어, Black Rabbit.
이 A는 짧은 short A예요.
Rabbit. 어디요?
Black,
Black. 예, 그렇죠. Short A sound. 오, 선생님 기억하시네요.
black.
Wow.
입을 옆으로 쫙.
그렇죠.
Black, black rabbit,
Wow. 진짜 열심히 공부하시는
Black Rabbit.
rabbit, rabbit, rabbit.
rabbit. 그렇죠. 아유, 발음이 거의 하산에 가까우셨습니다.
아닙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선생님. 아, 좋습니다.
올 1년 열심히 해서 Happy New Year in the year of the in the year of black rabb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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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bbit,
Yeah. Happy New Year. 그렇죠. Black, rabbit, rabbit. R이니까 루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렇죠. Rabbit이 되죠.
rabbit, rabbit.
그렇죠. Happy New Year in the year of Black Rabbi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Happy New Year in the year of Black Rabbit.
그 밑에 뭐 당신도요 할 때 보통 you too 이상하죠?
어,
아, you too 하셔도 되는데요.
좀 이상하죠? 근데 안 이상한가? 괜찮나요?
I do too 라고 하시는 게 더
I do
I do too.
좋아요.
too.
I do too.
아, I do
저도 그렇습니다.
I do
too.
저도 그러시길 바랍니다.
too.
I do
I
I do
too.
do too.
too.
Yeah, I do too 라고 하시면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Happy New Year in the year of
네네.
나머지는 다 읽으실 수 있고
black, black rabbit.
음,
많이 보신 말씀이니까
네.
우리식으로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런 표현이요.
이거 좋아요.
어, 네, 요런 표현.
예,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네네.
근데 이거는 이제 친구들하고도 쓰지만 비즈니스 letter에
음, 네.
좋죠, 좋죠.
쓰기도 합니다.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음,
I look forward to your continued goodwill in the coming year.
아,
말이 좀 길고 어려운데요.
드디어 어려운 게
네.
예, look,
나왔어요. 어휴, 또 여러분 출근 시간 다 왔네요. <laughs>
네.
예, 이거 꼭 기억하고 출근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해주세요.
네.
Look forward to 하면은 학수고대합니다. 이런
네.
아, 우리 배웠죠, 이거?
뜻이에요.
네.
네.
Look
Look forward to.
To, right.
forward to
Look forward to 다음에 이제 명사 써야 돼요.
맞아요. 배웠어요, 배웠어요. Look forward to your.
그래서 your 당신의 continued,
아, 이 발음이 continued.
continue.
continued 계속 그렇죠.
Be continued. 음,
continued 할 때 yeah,
발음이 continued.
음,
continued예요.
그 계속되는 이런 뜻이죠.
Continued.
계속된 goodwill. Goodwill은 선의, 좋은 뜻.
Goodwill. 아, 好意.
음,
그러니까 예, 그죠. 好意죠.
Goodwill.
음,
당신이 계속 저한테 좋은 뜻을 <laughs> 보여주시기를 저는 학수고대합니다.
음. 네, 합니다.
In the coming year.
그래서
언제? In the coming year.
in the coming year.
다가오는 새해에도 저한테 계속
음,
아,
좋은 뜻을 보여주시기를 저는 바람하지 않습니다. 이런 표현이에요.
음,
그래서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할 때 I look forward to your continued goodwill in the coming year.
음.
이렇게 영어로 해보실 수 있어요.
아, 해볼게요.
네.
음,
I look forward to your continued goodwill in the coming year.
Oh, perfect. Very well. 아주 잘하셨어요.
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Continued.
Yeah, continued.
continued. 저
최 수장님도 한번
베르사
해봐요?
해보실까요?
최소장님.
네.
<laughs> 어, I look forward to your continued goodwill in the coming year.
Perfect. That's right.
아, 뭔가 우리
아주 잘하셨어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
Black Rabbit
Black Rabbit.
그렇죠.
해에는 뭔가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黑兔토끼띠에는 黑兔 아까 말했죠.
음, Hey to.
네.
검은 해, 그러니까 黑아니 검은 토끼
음, 음,
네.
黑兔 Black Rabbit이라고 하고 黑兔年 그러니까 해 년자를 써서 黑兔年 해도 되고 黑兔之年이라고 하는데
음. 네. 음.
음,
아하.
보통 아까 선생님이 처음 시작할 때는 뭐지 그 토정 비결 그 누구였죠?
토정비결. 이지함 선생님.
이지함 선생님.
네.
올해는 원하는 바 노력한 결실을 얻어가는 해이다 그랬잖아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중국에서 또 하는 설법을 하나 이제 설명을 드리면 중국에서는 검은 토끼 해에는 재난을 피하는 한 해라고 합니다.
음.
모든 재앙이 사라지고 재난을
오.
오, 코로나가 끝날
피하는 한 해다.
우와.
것 같은?
주역 8괘에 의하면 그런 또 점괘가 있는 해니까
어,
그런 좋은.
내년에 좀 안전하고
음,
네.
행복하고 건강한 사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내년에 우리 중국 갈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네.
오,
黑兔年 여러분들 모두 소원 성취하세요.
소원 성취하십시오, 여러분.
진짜 코로나가 사라지길. 코로나가 사라지길.
네,
우크라이나 전쟁도 끝나길.
그러니까 그런 재앙이 다 사라진 한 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올 한 해는 원하는 목표만큼 어학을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첫 방송 너무 좋았어요.
네, 여러분 확실한 동기부여가 되었나요?
네.
네.
네, 저희 방송에 홀려가지고 이렇게 어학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여러분들의 어학 실력도 올해 말쯤에는 1분 스피치를 할 수 있을 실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오.
정말 제
듭니다.
응.
꿈입니다. 꿈.
네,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 여러분을 모시고 1분 스피치 외워서 얘기하는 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음.
저의 소박한
진짜 하고 싶어요.
올해
꿈이에요.
제가
말에는.
올해 마지막.
올해 말에는 우리
어.
어,
그렇게 하면 좋겠다.
네.
저, 어, 음, 네, 네, 네.
근데 제가 아까 컬리쌤한테 얘기 드렸던 것 중에 한 10초만 얘기해 보면 아까 그 빵집에서
응.
어,
빵 사려고 하고 있는데
네.
음,
앞에 있던 어떤 외국인 가족이 왔는데
네.
음,
뭐 이제 뭐 좋은 이미지를 줘야 되니까 뭐 complain을 걸진 않았는데
음,
네.
빵을 이제 다 골라가지고 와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음.
네.
고르면서 앞에서 자리를 잡고 먼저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아직 계속해서 물건은 계속 고르고 있고 그러니까 뒤에
아,
그러면 안 되죠.
저는 다 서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런데 그때 제 예의 바르게 말하고 싶은 거 영어로 그분들 영어를 하니까 그래서 제가 죄송한데 제가 물건을 다 샀으니까 제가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잠깐 조금 이따 하시면 어떨까요?
음, 음,
아직 다 덜 고르신 것 같은데 아직 아이들하고 저기 남편분이 고르고 계시니까 조금만 비켜주실래요?
네. 음,
하고 싶은데 지 중국 사람이었으면 했지.
말.
네.
<laughs>
어, 干嘛 하면서
아,
깐마! <laughs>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니 干嘛 막 했을 건데 어 着急 막 하면서 했을 건데 지금 뭐 하는 거냐 했을
<laughs>
저지?
건데 영어로 그 말하고 싶은데 이게 안 돼.
네.
그 머릿속에 떠오른 말이 excuse me, excuse me,
네.
음,
sorry 계속 이 말만 네, 그렇게 해야
하셔도 돼요.
어.
되는데 그게 목구멍 밖으로 안 나와요.
어. 아, 안타깝다.
그래서 내가 이제 각오를 다 했죠.
아,
네.
올해는 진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제 연말에 만약에 또 비슷한 분 만나면 한국 처음 오셨어요?
음,
한국은 원래 뒤에서 이렇게 too much talk가 돼서 박찬호처럼 설명을 막 해주는 거죠.
어.
음,
그렇죠.
그러면서 옆에 앉아서 커피도 한 잔 사주고 그런 1분 방금
네, 차라리.
친구 되기.
음.
네, 친구들이 정말 멋진 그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지금 막 설레입니다 벌써.
네.
너무 그 좋았어요.
확실한 동기가 생기죠, 여러분?
네,
아,
네.
우리는 영어 동기
네.
영어 동기,
베르사 최
네.
<laughs> 중국어 동기, 네.
소장님하고 엄쌤.
중국어.
<laughs> 네,
<laughs> 동기.
그럴 땐 간단한 표현으로
네,
음,
알려드릴게요.
네.
되게 아무 데서나 쓸 수 있고요.
음.
Excuse me, may I go first?
Excuse me.
아,
오!
Go first로 충분합니다. 제가 먼저 해도 될까요? 이렇게.
아,
근데 이제 can I 말고 may I라고 해서 상대방을 조금 높여주시면은 좋아요.
이거 좋네. May I go first?
May I go first 했을 때 <laughs> No, you may not 할 사람 없어요.
May I go first?
Yes, you may.
어,
아,
대부분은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은 go ahead 하실 거예요.
네, 우리
아,
먼저 하세요. 이렇게.
언어 교환에 제 효과가 딱 나오잖아요.
그렇죠.
아,
I 대문자.
I를 I를 대문자로 썼어.
아, 역시.
아.
역시.
예, 예, 자, may I go first?
역시. Very well, very well. 그렇죠.
May I go
Excuse
May I go first?
first?
May I go first?
me, may I go first? 아, 그,
아, 이렇게 쉬운 단어, 네 단어만인데 이게 말이 안 나와서.
그래서 네, 네 단어로. 말 한마디만 더 붙여주면 제가 급해서 그러는데요.
음.
음?
Excuse me, I'm in a hurry.
I'm in a hurry.
아, I'm in a hurry. I'm in a hurry.
근데 아까 그 직원분한테 그런 눈치를 줬더니 그 직원분은 That's all?
May I go first? 이렇게. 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괜찮.
그러니까 얘가
아,
빨리 이제
No 하면서 막 고르는 거야. 그래갖고 제가 뒤에서 이거 말았다면 Excuse me, may I go first?
아,
I'm in a hurry.
음,
제가 조금 바쁜데,
I'm in a hurry.
음. Go ahead.
아, yes, go ahead.
어, 중국 손님이었다면 你干嘛
먼저 이렇게 대부분 하세요.
<laughs> 싸워, 싸워.
呢?
음.
아, 한마디만.
어?
어,
뭐 눈 안 달리는 你没长眼睛啊！你刚没瞧见我呀？我在后面等着呢，你都急死了，赶紧的啊！
어, 그러고, 어, 그러고.
와.
그런 거예요.
어.
그렇죠?
그래서 다음에 그런 문장 외워가지고 마지막에 1분 스피치 연말에 해볼게요.
음.
<laughs>
그렇죠. 중국어로도 예의 바르게 할 수는 있는데 예의 바르게 하는 것보다 그렇게
네. 요런 게 더 재밌단 말이에요, 요런 거. <laughs> 음.
Excuse me, 请问
응, 직원.
징원.
我现在着急死了。
그러면은 기대, 그 듣는 중국인이 쟤 지금 뭐라는 거야, 이럴 거예요.
이거 더 웃기게 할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先生，我现在有点着急，我能不能先结账？
어. 세죠. 어,
可以吗？
어. 그러니까 더 이상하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laughs>
중국 사람이.
아, 왜 이상하게 중국어로 하면 그게 더 웃기죠?
이게 더 웃긴 것 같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까 같이 차라리 你干嘛？你没长眼睛啊？你没瞧见我们在人家后面等着呢，排成长龙啊！就你一个人站这个地方啊，干嘛呀？你找死啊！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짜오스요.
갑자기 이 표현보다는 갑자기 先生，我真不好意思，
어, 갑자기. 어, 좀
진짜 不好意思.
很难开口说话呀，我现在着急呢，能不能我先结账？
不好意思。응. 可以吗？
我手里已经有卡，
아, 너무 웃겨.
그니까,
왜 어떻게
손에 이미 카드가 있다.
어,
要不然我帮你一起结好不好？ 같이 계산해드리죠. <laughs>
와, 최고. 같이
어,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산해드리지요.
그런 거,
웃길 것 같아요.
아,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웃긴다.
너무 재밌다.
1분 스피치.
근데 영어 이제 오늘 배웠습니다. May I go first?
네. May I go first?
May I go first?
그런데 내가 영어 할 줄 아는 줄 알고 앞에 사람이 또 막 길게 하면 내가 못 알아듣잖아요.
음.
그래서 말을 못 여는 이유도 있어요. 좀 겁이 나서 못 알아들을까 봐.
그럴 수 있어요, 사실.
그래서 그런 예, 말과 듣는 게 두 개가 되는
그럴 수 있어요.
그때는 我听不懂 하면 되지 않을까요?
단계까지
음.
<laughs> 네, 그리고 加油!
열심히 해봅시다. Way to go! 加油!
네, 오늘도 이렇게 영어, 중국어, 중국어, 영어 재미있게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배우셨죠?
네.
네.
네, 걸을 때나 운동할 때 잠깐의 틈에 연습 꼭 해보세요. 팟빵에서는,
1,000원의 행복 후원하기.
유튜브에서는 가 가능합니다.
Thanks로 후원하기.
그리고 올해도 아주 중요한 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Sure.
여러분의 적극적인 응원 감사드립니다.
谢谢大家.
Thank you very much.
궁금한 내용이나 참여를 원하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두 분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그럼 저희는 내일 아침 5시에 만나요.
See you tomorrow.
明天见, 拜拜.
Bye bye.
바이바이. 예.
아, 재밌네. 이거 웃기네.
May I go first?
First.
May I go first?
All right, may I go first?
May I go first?
니 깐마.
I'm in a hurry.
근데 진짜
<laughs> 아, 나 그거 해보고 싶어.
<laughs> 그러니까 뭐야?
앞에 있던 게 你干嘛? 그다음 没长眼睛啊, 너 눈 안 달렸냐 이거예요.
깐마.
你没长眼睛啊，没瞧见后边有人排成长龙啊。
열장배. <laughs>
아? 근데 이제 진짜 웃긴 건 이것보다 아까 그거잖아요.
어. 아까 그 센션.
先生，我真抱歉，我可不可以先结账？
<laughs> 先生，我真抱歉，可不可以？
<laughs> 아니 너무 웃기잖아요.
자호씨, 你能不能？
그러면 갑자기 그 사람이 오, sorry, sorry 막 没关系的。 <laughs> 약간 대만식 중국어 흉내내는 거예요.
어.
没关系的，谢谢你啊。
이제 처음 可以的吗？
你要不要我帮你一起结账，好不好？
好不好？
没问题的，我有的是钱，
<laughs> 돈 있다.
我手里已经有信用卡，
<laughs>
你放心好了，我有的是钱。
어.
아, 너무 <laughs>
韩国爱你。<laughs>
한국어 아니. <laughs> 그럼 쇼츠 해주세요.
쇼츠 좀 만들어서 올리세요.
쇼츠 올려주세요.
너무 웃겨.